에잉, 기마리.
총으로 신나게 쏴버리면 돼.
뭐야 이건.
한심한.
아, 나 확실히 200점에 뭔가 벽이 있어. 200점 가면 일단 애들이 이렇게 좀 수준 낮은 애들이 없어.
끝장내는 건 나 혼자 깨우쳤지만
100점대까지는 확실히 좀 별로, 애들 물이 별로네. 나이스! 직선 로밍은 뭐야?
내
귀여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난 정복을
오!
내 시간은
야, 깔끔하네. 아, 저 물을 자주 마셔서 이게 원래 전자담배 피면 물 자주 마셔야 되거든. 근데 이게 자주 마시니까, 담배를 자주 피니까 물을 자주 마시니까 자주 가는 거지. 소추라 그럼? 씨발, 니가 내 거 봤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잡아, 잡아. 왜 못 잡는데? 아, 오케이. 와서 죽어주네? Thank you다 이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저거 못 잡아? 어, 잡았네?
처치했습니다.
고무로 지지면서. 그렇지. 그렇지. 어, 애니 드리블!
처치했습니다.
좋았다. 어, 룰루 위험해요!
고통을 안겨주어라.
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나이스. 어, 일자로 야무지게 맞아주네. 룰루 잘 빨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 이렇게 구질구질할까? 뭐야, 떨어난다고? 켈. 뭐, 폭이 왜 이렇게 빨라? 아, 나쁘진 않아.
피방 갔더니 급식들 욕 존나 하면서 롤하더라. 직업 마려웠는데 물지 영향인가 싶었음.
그게 왜 내 영향이야, 씨발. 나 어릴 때도 욕하면서 했어, 게임. 게임하면서 욕하는 거지. 그럼 우리 부모님 고스톱 하면서 욕하는데 <laughs> 그러니까 아니 뭐 씨발 안 좋은 건 다 나래. 이렇게 비전 없거든? 비전 한 5초?
사 엘사 티리비.
아? 아, 씨발! 오!
집중하세요.
아, 아니 뭐가 이렇게 많이 와?
흔들리지 말아요.
아, 오빠 존나 심하네. 사나요? 와! 아, 아니 저게! 아, 저게 사네. 일로 와, 이 새끼들. 누가 생각 없이 라인 밀래.
키리비.
아, 뭐가 많이 오는데? 좀 빼야겠는데?
흔들리지 말아요.
아, 좆됐다. 카타 다 잡아줘! 그렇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아, 버스 달달하네.
역시 큰일은 상체가 다 하네.
원래 그런 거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아니, 이걸 땄어? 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내가 힐 써줬어. 나이스! 아, 이게 트위치 원딜이야, 서포터야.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엔나 키리비. 집중하세요.
오! 아, 나 이거 뭐 할 게 없네. 헬. 아, 맛있다.
근데 아무것도 안 함.
동년배들 대학교 축제 마시는데 난 괴물쥐 방송. 왜 가서 안 놀고? 가서 놀아요. 구경이라도 해. 혼자서 걸어다니면서. 그러다 자만추 될지 어떻게 알아. 나도 고등학교 때 바로 옆에 대학교 있어가지고 대학 축제할 때 몰래 야자 째고 갔다 선생님들이랑 거기서 추격전 벌이고 그랬는데.
그러네. 와, 챌린저 미드 대결 뭐야? 관전 마렵네. 한번 타봅시다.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나도 슬슬 이런 라인업에 이 반열에 오를 때가 되긴 했어. 너무 다이아에 있었어.
퍼스트 블러드.
아, 로티라 왜 저거를 왜 마무리하는데. 아, 이거 따도 찝찝하네.
심심한데 빨간색으로
이러면 전멸점화를 왜 불처한테. 사소해. 마공점이 없네? 아, 이러면 안 사소한데? 아, 도인비님 저번에도 만났는데 왜 못 올라가고 여기 계시지? 여기가 좀 지옥 구간이야 내가 봤을 때. 여기를 뚫어놓고 300점을 가야 돼.
어떤 소녀도 여왕이 될 수 있는
아니 잠깐만. 응, 모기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스.
아, 나 이거 다 버리라고 이걸? 아, 나 싫은데? 버리기 싫은데?
적을 당했습니다.
아, 나 이거 어떻게 버려 이 CS를!
말라고.
아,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유. 아, 우리 정글 뭐야? 정글 차이 또 나네?
죽고 싶어서
더블 킬.
어후. 제리는 딜이 안 나오거든.
적인 건
아니 근데 게임 점수 올라오니까 너무 진지해져서 <laughs> 아니 뭔가 텐션이 안 올라가네? 뭐 이 분위기에 좀 근데 눌려있는 기분이랄까?
위험마저 날 피한다니까. 재밌어지겠는데.
나이스! 오! 와, 대박! 잘했다! 아, 잡아야 돼! 오케이, 흡수하고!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엄마한테
오! 씨발, 큰일 날 뻔했어요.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건
화려하구만. 근데 여기서 이제 게임이 우리한테 왔다는 거. 이거 밀면 대박인데? 오, 쉣.
요족 소녀는 녹서스에서 살아남기 어려워.
Nice nice!
학살 중입니다.
가차 없이 살 수 있는데 왜 가치 없이 살려?
어우 쉣. 아니 에고야 왜 들어가? 좆됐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뭐해? 아니 에반데? 아니 저거 뭐야?
그랬으니까랑 똑같잖아.
아군이
아 이게 왜 내가 걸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전장의 지배자
완벽해. 난 얼마나 스타일이 살아있.
제압되었습니다.
아 제리를 못 잡네. 아 제리가 킬 다 먹었는데? 그냥 노틸 궁 제리에 꽂아야 돼. 어? 좀 잘 들어갔는데? 오! 일로와 이 개 고양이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씨발 저거 못 잡으면 안 되는데? 야 이 개새끼야, 너가 살면 내 플래시가 뭐가 돼?
버리면 돼.
구질구질해. 어이 이런
학살 중
새끼 질겨.
아니야.
제리는 저게 문제야. 저렇게 가면 딜은 나오거든? 근데 생존이 안 돼.
해결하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호! 호호!
적을 처치했습니다.
쉬워 아주. 그랩 씹어주고 깔끔하게 들어가서 S랭크.
그게 더 좋긴 해.
캐리. 깔끔하네. 3이라는 뭐 여기 구간에서는 제가 원탑이죠. 아 도인비님이 여기급이 아니라 그랬어? 그래? 구라지 씨발년아. 너 나갈래?
겸손하면 재미없어, 원딜은. 원딜은 그런 포지션 아니야. 미드 이런 데가 겸손해야 되는 포지션이고 원딜은 자신감 있게 가는 거예요, top이랑. 아, 나 근데 이렇게 방금 섹시했지, 마지막 한타? 그죠? 그냥 존나 깔끔한 3이라의 정석이었어. 그냥 그랩 맞고 콤보 쌓다가 들어가서 그냥 돌아버리기. 매끄럽게 했어, 매끄럽게. 아주 그냥 미끈미끈했어.
근데 우화에서 지환이 만나는 프로들 기분 조금 나쁠 듯.
가차 없이 살 수 있는데 왜 가치 없이 살려?
뭔 소리야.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반기지 오히려.
타일이
좀 쓰게 퍼주는데 댕기지 크크.
이리 와. 안아.
오늘 당신에게
이리 와.
억까하지 마.
안아줄게.
세상은 없어.
제국은 난 스타일을 잘 맞는 파트너니까.
아, 왜 이렇게 세냐? 잘 받아봅시다.
잊고 싶은 과거?
어!
적을 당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받고 싶었는데. 아, 플래시로 들어오네?
인생 궁금해하던데.
아, 이건 좀 반항 힘들었다. 오케이, 아, 집중 좀 해볼게요. 좀 상대 bottom 잘해서 오랜만에 좀 재밌는 상대 만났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거지. 아, 아무도 안 죽었어? 개이득이다.
돈으로는 비난을 사겠지.
어, 미친 새끼. 어우, 쉣.
하지만 스릴로는 명성을 살 수 있다고.
보고 있었구나.
짜증나게 구는 달라졌지.
괴물쥐 10년 이렇게 잘하면서 여태까지 왜 다 딱이었노?
억까를 당한 거지. 이제 좀 세상이 옳게 돌아가는 그런 거죠.
적을
아, 이거 다이브 한다고? 아, 씨발. 아, 진짜. 아, 너무 족같네, 저거는. 오, 아무, 뭐야?
이리 와. 난 눈 감고도 맞춘다고.
아, 리신 궁 그냥 하지. 방어하면 안 됐나? 나이스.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엉뚱한데 빨간색으로 물들여.
아, 좆됐다. 응, 탈진 씨발려나?
지금 내가 일하는
나 이거 먹어야 돼!
일로 와, 이 새끼야! 만만해?
난 승리가 정복을 위해 달리는 거야.
오! 후. 가는 중.
인다리는 위대한 지휘관이었지. 총 쏘는
어머야! 아니!
끝장나는 건 나 혼자 깨우쳤어.
응애는 씨. 일로 와. 어? 잠깐 좆된 거 같은데? 아, 씨발. 잡아! 그렇지. 알리가 좀 멍 때렸죠? 저것도 안 좋은 습관이야. 야이에나로 이렇게 하면 죽었는데? 이젠 안 돼.
물쥐야 오늘 계속 연.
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쉣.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무무 희생 좋았고. 아, 탑레 갱신 또 해버렸어. 캐리. 아, 좋아, 좋아. 어? 화가 많이 났네. 오늘 300점 가고 내일 100점 더 올려서 그만 가자. Carry, carry, carry! 10 carry!